톨브라더스에서 새집을 구매하실 때 이제 생각하실 점이 몇 가지가 있습니다 어, 톨브라더스가 2025년도에 얼바인에 굉장히 큰 여러 가지 계획이 있어요 벌써 몇십채 집이 팔렸습니다 이 웨이딩 리스트에 있는 사람들한테 미리 판매를 하기 시작했고요 내가 지금 사인을 하고 그런 사정이 생겨서 취소를 하려고 하면 디파짓을 날리는 경우가 생길 수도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얼바인 제시입니다 오늘은 토이브라더스에서 새로 오픈한 디자인 스튜디오에 왔어요. 토이브라더스가 판매하고 있는 그런 집들의 최신 트렌드 인테리어에 대해서도 소개를 받을 수 있고 여러분들이 이새 집을 구매했을 때 어떤 인테리어 옵션들을 할수 있는지를 미리 소개해 주는 자리입니다. 자, 한번 같이 둘러보실까요? 그래서 오늘은 이 톨바더스의 디자인 센터 매니저인 세라랑 같이 이렇게 만났어요. 여러분들이 늘 제일 궁금한 거는 이 플로어, 플로어를 어떻게 업그레이드하는지잖아요. 그래서 제가 한번 플로어 업그레이드해서 물어보겠습니다. So here we have porcelain tiles. So we have the matte finish oh, right, right. and then a polished one. So which one is more popular? We like polished. It's nice to clean, easy to clean through. We see the matte more in the bathrooms. So when you're coming out of the shower, you You're, you're not as likely to slip on the polish but you know your entryway this is beautiful to have right. so then we have some textured so if you like a little bit more line flooring um, this one kind of looks like a stone um, so, this is also for the floor? Yes. Oh. And we can also use this for our showers. Showers, too. Mm -hmm. Very interesting. Yes. yes, so it's very nice. It feels great, too. So, it's like 2025. Which one is the most popular color would be? We're still liking the marble looks. Mm -hmm. So the white lines also. Um, but then in the showers we like to do a pop of color. Yeah. So we have engineered wood. We have it moved from our lightest color to the darker color. And then we have luxury vinyl plank, which can be taken into your kitchen areas and wet areas so it withholds water a little bit more. It's not water resistant, but it's more tolerable. And if you like to cook a lot, this would be your best bet. We have our shower wall types. You can also use It's by appointment only, so once you purchase your home with Toll Brothers, Um, we will reach out to schedule the appointment you'll have two appointments the first one is going to be a zoom appointment oh, okay. just to tell you what the experience will be and then the next one will be in person 어, 톨브라더스가 2025년도에 얼바인에 굉장히 큰 여러가지 계획이 있어요. 건축하는 집 사이즈도 여러개의 종류가 있고 가격대도 다양합니다. 지금 톨브라더스가 크게 커뮤니티 이 오차드 히스 서밋에서 하나 짓고 있고 또 하나는 그레이파게 엘리베이트 그리고 또 하나 그레이파에 이제 그레이팍에 생기는 쇼핑몰 옆에 짓는 다섯 개의 작은 커뮤니티가 있는데 이렇게 지금 가격대별로 보면 한1 5 0 0스퀘어핏에서2 5 0 0스퀘어핏 그리고 지금 이 엘리베이스는 한 3,000에서 4 0 0 0스퀘어핏 그리고 오차디스에 짓는 집들은 4 0 0 0스퀘어핏에서5 0 0 0스퀘어핏이고요 가격대도 올해 가을에 판매할 이 다섯 개의 커뮤니티는 아마 200만 부 이하에서 시작을 할 것이고 이 지금 판매하는 엘리베이스는 300만 불에서 400만 불 사이의 가격대이고요. 오차드 힐스의 집들은 현재 500만 불, 600만 불에 이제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그 집은 아직 공개돼서 판매를 하고 있지는 않아요. 그렇지만 벌써 몇십 채의 집이 팔렸습니다. 그거는 이 웨이딩 리스트에 있는 사람들한테 미리 판매를 하기 시작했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 오차드 힐스의 4차에 톨브라더스가 파는 집은 공개적으로 판매할 때는 이미 몇십 채의 집이 판매 완료된 상태에서 나머지 집들을 판매하시게 되는 거니까요. 그래서 만약에 이 톨브라더스가 판매하는 집이 관심이 있으시다. 그러면은 빨리 이 VIP 리스트에 이름을 올려야 되니까 저한테 알려 주세요. 이제 새 집을 사실 때 보통 많은 분들이 생각하시는 게아새 집은 그냥 새집 여기 오피스에 오면 세이즈 오피스에 오면 또 거기 빌더 에이전트들이 있으니까 그냥 바로 와서 하면 되겠지라고 많은 분들이 생각하시는데 세이즈 오피스에 있는 사람은 세이즈 에이전트인 거고요 만약에 이새 집을 구매하시는 바이어들은 바이어 에이전트가 따로 필요합니다 빌더의 에이전트를 통해서 그냥 바로 세이즈 오피스 가서 분양을 받으시면은 내가 챙겨야 할 것을 놓칠 수도 있어요 이제 그런 거를 챙 겨주는 게 바이어 에이전트로서 저희가 바이어를 위해 도와주는 일이죠. 이제 톨브라더스에서 새 집을 구매하실 때 이제 생각하실 점이 몇 가지가 있습니다. 그첫 번째는 일단 프 풀보 펀드겠죠. 많은 분들이 프 풀보 펀드를 미국에 갖고 있지 않으신 분들이 있어요. 한국의 주식 계좌나 뭐 아니면 집을 판매하고 나셔서 어 가지고 오실 돈이나 혹은 전세 돈이나 펀드가 언제 내 은행 계좌에 들어오는지 혹은 이 돈이 어디에서 소스가 돼가지고 들어오는 는지를 이제 제가 여러 가지를 미리 알려드리면 그거에 맞게 서류를 준비해주시면 돼요. 근데 집을 구매하실 때이 돈이 집값에 과연 몇 퍼센트나 이제 풀보펀드를 보여줘야 되나 하고 생각하시면. 만약에 캐시로 구매하시는 거라면 전체 판매 금액의 100%를 증명을 할 수가 있어야 되는데 그 방법도 몇 가지가 있으니까 나중에 이제 저랑 상담을 하실 때 제가 좀더 알려드릴 수 있고요. 두 번째로는 이제 계약하는 시점에 과연 얼마를 디파짓 해야 하냐는 문제입니다. 이제 계약을 하시면 계약하고 3일 이내에 이제 디파짓을 하셔야 되고 집값의 5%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미국의 대표 고급주택 건설사인 토이 브라더스의 어, 디자인센터에 제가 다녀왔었는데 디자인센터에서 만난 빌더 에이전트가 이 그레이팍에 이 톨바더스가 짓고 있는 커뮤니티에 특별한 어, 집이 있다고 해서 지금 보러 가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이제 보러 가는 이 집은 이 땅이 모양이 특별하다고 해요 굉장히 다른 집과는 다른 그래서 보통 우리가 이제 프리미엄 랏이라고 부르죠 이새 집이 이 동네에서 드라이브웨이가 제일 긴 데입니다 이게 드라이브웨이에요. 동네 길이 아니라 나만의 주차장으로도 쓸수 있죠. 여기다 차를 세워놓을 수도 있으니까. 나만의 드라이브웨이를 갖고 있는 특별한 프리미엄 시입니다 여기 몇 대의 차를 댈수 있는 건가요? <laughs> 그래서 여기가 이제 지금 저희 그긴 드라이브 길 보셨죠? 그 드라이브 길로 들어오면 있는 집입니다. 일단 캐빈의 색깔부터가 달라요. 그래서 업그레이드를 굉장히 많이 했고 업그레이드 하는데 20만 불 이상 들어서 이 집의 바닥이랑 이런 자재들 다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한번 제가 이 집의 가장 좋은 점이 뭔지 물어볼게요. So one of the great things about this home is that it's move-in ready, highly upgraded. And as you can tell from the driveway, it's very private. We're on a cul-de-sac, so you have a very spacious long driveway. You've got high ceilings throughout the home. You've got a 20-foot high ceiling in the great room. You also have a fireplace, and all of our cabinets are to the ceiling. Our upgrades for the tile in the bathroom is also to the ceiling. So lots of really great features in this home. And this one right now is priced at 3.339 for a six-bedroom single-family yeah, home. Yeah, six bed. Yeah. Very rare. Yes, very rare in Great Park. So we're very excited to have this floor plan. 보차드 힐스, 써미 커뮤니티나 아니면 Grape Park에 이제 막 오픈한 이 다섯 개의 커뮤니티 같은 경우에는 현재 이 VIP 웨딩 리스트를 받고 있어요. 그 리스트에 내 이름을 올렸다고 해서 내 순서가 되면 이 빌더 쪽에서 열심히 연락을 여러 번올 거라고 생각하시면 안 돼요. 이대기자의 이름을 올려놓고 나더라도 집을 구매할 수 있는 기회는 몇달 뒤에 오기 때문에. 한참 기다려야 합니다 근데 그 한참 기다렸다가 정말 내 순서가 됐을 때 빌더들이 보통 전화를 한번 해요 <laughs> 이제 에이전트들은 미리 공지를 받거든요 이번에 어떤 집들이 나오고 이번 주 무슨 요일에 몇 시에 이 손님들한테 순서대로 전화를 할 거야 하고 저희들한테는 알려주는데 만약에 고객분이 바로 빌더한테 이름을 올려놓고 나면은 나중에 몇달 뒤에 내 순서가 됐을 때 잘못하면은 전화를 못 받아서 내 순서를 놓칠 수가 있습니다 이 집을 구매하려고 기다리는 사람이 많기 때문에 보통 이렇게 집을 판매하는 시점이 되면 이 대기자 순서들에게 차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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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화를 돌려요. 근데 전화할 때안 받으면 바로 다음 사람 넘어갑니다. 그 사람 안 받으면 다음 사람 넘어가요. 그렇기 때문에 이내 순서가 됐을 때 전화를 딱 제대로 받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이 빌더 측에서도 항상 저희 에이전트들한테 얘기를 해요. 이왕이면은 이 대기자의 이름을 올릴 때 내가 선호하는 편한 에이전트와 함께 미리 예. 얘기를 해서 확인하는 것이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또새 집을 구매할 때 주의할 점 중에 하나가 미국 부동산에 대해 조금이라도 이제 공부를 하셨다면 컨틴전시라는 게 있다는 걸 아실 거예요. 근데 이 컨틴전시는 새 집을 사실 때는 거의 없다고 생각하셔야 합니다. 리세이 홈 같은 경우에는 론 컨디션시, 인스펙션 컨디션시, 어프레이저 컨디션시 이렇게 몇 가지 종류가 있는데, 새집 같은 경우는 일단 구매 계약서를 사인하고 디파짓을 넣으면 이 계약을 취소하기가 정말 어렵다고 보셔야 돼요. 내가 지금 사인을 하고 1년 뒤에 혹은 뭐 10개월 뒤에 어떤 사정이 생겨서 취소를 하려고 하면 디파짓을 날리는 경우가 생길 수도 있습니다. 새집은 구매할 때 미리 내가 이 새집을 구매하는 위치나 아니면그 집의 구조나 그 그 커뮤니티에 대해서 미리 충분히 잘 알아보시고 정말로 그 새집을 구매하고 싶으실 때 계약서에 사인해야 되는 점꼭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제 미국의 유명한 럭셔리 주택 건설사인 톨브라더스에서 짓고 있는 여러 커뮤니티에 대해서 제가 조금 설명을 드렸고요. 이 톨브라더스가 2025년에는 얼바인에 여러가지 커뮤니티를 오픈해서 판매 계획에 있으니까 조금 더 자세한 정보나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연락주세요. 그럼 저는 이제 또 다음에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뵐게요.